여러분, 오늘도 뵙게 돼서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강성률 철학티비 제 144강은 18년 귀양살이가 가져다 준 선물, 다산 정약용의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다산초당의 그 최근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런 내용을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오늘 순서를 말씀드리면은 제일 먼저 이제 다산이 들렸던 사의재라는 곳, 그리고 이제 보은산방과 다산초당으로 차근차근 옮겨가는데요. 다산하면 또 차가 유명하죠. 이 호어 다자가 차 다자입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초의선사 이야기, 귀양에서 풀린 다산까지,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 과정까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1801년 귀향길에 나선 이 다산이 강진의 한 주막에 들리자 손님들이 죄인이 왔다면서 다 기피를 하는데요. 여기에서 주인인 주모만 호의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쪽 골방에서 4년 동안 기거하며 경세유표 같은 책들을 썼고 많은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다산은 이제 먼저 포항 쪽으로 갔다가 두 번째 이제 강진으로 유배길을 떠나는데요. 제일 먼저 강진읍에 이제 사의재를 거쳐서 보은산방으로, 그리고 이학래의 집을 거쳐서 마지막 다산초당까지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주모의 딸이 정약용을 흠모한 끝에 그의 자식을 낳았다는 이야기, 야사입니다만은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다산은 보은산방으로 떠나면서 감사의 표시로 이곳에 사의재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줬는데요. 마땅 의자를 넣어서 네 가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 네 가지가 뭐냐면은 우선 외모를 장엄하게 하고 언어를 과묵하게 하고 생각을 담백하게 하고 행동을 신중하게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전남 강진읍 동성리에 옛터를 복원해서 사의재가 있는데요. 대지 면적은 한 400평이 좀 못 되고 주막채, 바깥채, 초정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이곳에서 약 300여 미터 떨어진 곳에 그 유명한 시인 김영랑의 생가가 있습니다. 본명이 김윤식이었고 시인이자 독립운동가였는데 대표 시로는 모란의 피기까지가 있죠.
사의재에서 지내는 중에 주막 담장이 철거되기도 하고 현감에게 동향이 수시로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백련사 해장 선사의 도움으로 1805년 강진읍 뒷산에 있는 보은산방으로 거처를 옮겼는데, 원래 여기 이제 고성사라고 하는 절 안에 칠성각을 썼어요. 그래서 이제 보은산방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여기에서 9개월을 머물면서 다산은 제자 6명과 자기 자신의 장남 학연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1806년 가을에는 강진읍 남쪽 목리에 있던 제자 이청이 이제 이름은 이청이고 자가 이학래입니다. 이학래의 집으로 옮겨서 여기에서 또 2년을 기거하는데, 이렇게 따지면 이제 모두 7, 8년을 세 군데서 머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1808년 봄에 다산초당으로 옮겨가는데요. 이 다산초당은 사의재에서 약 7.4km 떨어져 있습니다. 이청이라고 하는 인물은 다산이 해배돼서 고향으로 돌아갈 때까지 가까운 거리에서 도왔던 가장 측근이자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다산초당인데요. 1808년 봄에 윤단의 산정이던 초당, 여기 현재 이제 여기 도안면 만덕리인데요. 만덕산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산초당으로 거처로 옮겨가는데, 당시에 이 초의선사가 그린 다산초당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윤규료는 아버지인 윤단, 윤단은 이제 다산의 외가 쪽 먼 친척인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다산의 어머니가 윤소원으로서 이 모친은 다산의 부친 정재원의 둘째 부인이 되겠습니다. 근데 윤소원이라고 하는 이 여성은 고산 윤선도 선생의 5대 손녀고, 그러니까 해남 윤씨가 되겠죠. 그리고 그의 할아버지가 유명한 화가인 윤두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남 윤씨의 한 일가로 이 윤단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이분이 쓰던 초당을 다산에게 내준 거죠. 그리고 이제 윤규로는 자기의 네 아들과 조카 둘을 다산에게 배우게 했습니다. 다산의 유배 생활 18년 중에 11년가량을 기거했던 집이 다산 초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그 유명한 목민심서 같은 책을 썼기 때문에 이곳이 바로 우리나라 실학사상의 산실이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산은 경세학이나 목민학 같은 책들을 정리를 했던 거죠. 오늘날의 이 모습인데 1958년 다산 유적 보존회가 다시 건축한 건물인데요. 정면 5칸, 측면 2칸이 되고 여기 다산초당이라고 하는 이 글씨는 추사 김정희가 쓴 글씨입니다. 그리고 다산하면 차가와의 관계를 뗄 수가 없는데 다산은 강진에서 주변의 선비들과 차를 마시면서 담소를 즐겼고 또 다산초당 근방에 만덕산에 1만여 그루가 넘는 차나무가 자생했기 때문에 자기 호를 다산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다산은 차의 달인이고 물론 또 한방에도 조예가 깊었는데요. 이제 만덕산 그리고 오늘날 만덕리에 있는 차밭의 모습입니다. 당시 조선의 억불정책 기조하에서 차의 위상이 그리 높지 않은 상태였는데 이때 등장한 인물이 초의선사입니다. 한국의 차 연구에서 선구자 역할을 했는데 바로 이 초의선사가 아마도 이 정약용으로부터 차를 배웠지 않는가 학자들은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초의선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자면 조선 후기의 선생으로서 우리나라 다도를 중흥 발전시킨 인물입니다. 전남 무안 출생으로서 초의는 본명이고 속명은 장희순이 되겠는데요. 그의 저서로서는 동다송이라고 하는 책이 있고 이 책에서 그는 차를 만들고 감별하고 끓이는 방법, 마시는 방법 등 다례에 관한 내용을 상세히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차가 맛과 향, 약효에 있어 중국 차보다 우수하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데 초의선사는 같은 나이에 그 김정희와 사제관계인 이 정약용과 각별한 교유관계를 유지했는데 1997년 5월에는 문화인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여기는 초의선사 동상 전남 무안에 있고 여기는 이제 정약용으로부터 유학과 시학을 배우는 초의선사, 그리고 여기는 정약용, 초의선사, 추사 김정희가 되겠습니다. 귀양에서 풀린 다산인데요. 1818년 다산은 이웃 고을에 귀양와 있던 옛 동료 김이교, 세도가 김조순의 일가부치였는데 사도세자를 옹호하는, 사도세자가 뒤집어서 죽지 않습니까? 사도세자를 옹호하는 시파에 속해 있었습니다. 다산과 같죠? 그리고 신유박해 때 다산과 똑같이 유배를 떠났는데 이후에 이제 성균관 대사성 우의정까지 역임했던 인물인데 이 사람이 당시 세도가 있던 김조순의 친척이었던가 봐요. 그래서 이 김이교가 해배돼서 유배가 풀리면서 길을 떠나기 전에 다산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룻밤을 함께 지내면서 떠나는데 동구밖 10여리까지 전송하면서도 다산이 침묵을 지키자 참다 못한 이 김이교가 나에게 부탁할 말이 없소 이렇게 묻자 다산은 말없이 김이교의 부채 이렇게 시 한 수를 적어주는데 그 끝 구절을 보면 대나무 몇 가닥에 새벽달 걸릴 적에 고향이 그리워서 눈물 줄줄이 맺히오, 이런 글을 써준 겁니다. 그리고 부채를 받아든 이 김조순이 그걸 보고 아, 이것은 정모의 글귀로구나. 정약용을 가리키겠죠. 그러면서 남쪽 하늘을 바라보며 한숨을 짓다가 결국 이 김조순이 주선을 하고 이태순이라고 하는 인물이 상소를 올려서 다산은 긴 유배 생활을 청산하게 됐던 겁니다. 김조순은 노론이었지만 시파였고 다산과 똑같은 시파였는데 그의 딸이 정조 이후에 그 왕 순조의 왕비로 책봉됨으로써 당시 실세로 통했습니다. 정순왕후가 죽은 후에 노론 벽파를 숙청하고 정권을 장악해서 영의정까지 오른 이 김조순으로 인해서 신안동김씨 세도 정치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해배와 귀양인데요. 다산이 목민심서를 완성한 1818년의 가을 해배됐다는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그해 음력 8월 금몸날 제자들이 전별 잔치를 마련해 줬는데 이 자리에서 서로 잊지 말자며 다신계, 차다자에 믿을 신자죠. 일종의 이제 계를 조직을 하고 강진을 출발해서 13일 만에 자기 고향인 경기 또 남양주 생가에 도착을 해서 보니 고향집은 황폐해 있고 그 곱던 아내는 낯선 노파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 목민심서는 지방 수령이 그 지방을 통치할 때 필요한 도덕적인 규율이라든가 행정지침, 방안, 통치 이념을 다룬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반면에 둘째인 정약전은 어떻게 됐을까요? 흑산도에 유배 중이던 정약전은 그 유명한 자산어보를 남겼는데 물고기 생태를 기록한 책으로서 우리나라 최초의 수산학 서적이 되겠습니다. 실제 조사에 의해서 쓴 책으로서 이제 의미가 있는데, 정약전은 동생인 다산의 목민심서 초고를 봐주기도 했거니와 이와 관련해서 정약용은 약전 형님이 나보다 더 낫다 이렇게 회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약전은 불행하게도 끝까지 유배가 풀리지 않아서 신안군 도초면 우이도에서 생을 마감하고 말았던 것이죠. 오늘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산이 귀향길을 떠나서 제일 먼저 머물렀던 한 주막 골방에 사의재란 이름을 붙여줬고, 그 다음에 고성산의 칠성각으로 자리를 옮겼는데 이곳을 보은산방이라 이렇게 부르고, 또 강진읍 안에 있는 제자 이청의 집에서 잠깐 머물다가 다산초당으로 옮겨가서 여기에서 11년가량을 머물면서 경세학이라든가 목민학에 관한 책들을 정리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산과 차의 관계, 초의선사에 대한 이야기, 귀향에서 풀린 다산의 이야기, 그리고 이제 귀향길까지 이렇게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정약전의 자산어보에 대한 이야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강성률 문학티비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